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구 서구 평리동에는 일명 열차촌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대구로 온 피난민들이 한 집씩 집을 붙여 지은 모습이 마치 열차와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이 열차촌이 도시재생사업으로 다음 달이면 사라지게 됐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이 마을을 오랫동안 기억하자며 축제까지 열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구 서구 평리 일동. 골목길을 따라 들어가 보면 두 줄로 길게 늘어선 집들이 나타납니다. 석면으로 된 지붕에 낡디낡은 허름한 집, 일명 열차촌입니다. 열차촌은 한국전쟁 당시 대구로 온 피난민들이 한 집 한 집 집을 붙여 지으면서 마치 그 모습이 열차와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또 열쇠촌에 여기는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 누가 한 사람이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제가 얘기 듣기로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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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 또 있으니까 누가 피난 오면은 야, 우리 여 사는데 얘 온나 해가 그래 옆에 옆에 자꾸 붙여갖고 이렇게 이렇게 정축해가 살았는 게 요 열차촌이랍니다.
음. 예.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좁은 골목 사이에 집들이 옹기종기 붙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살던 주민들은 모두 스물한 가구. 한 집당 네다섯 평 남짓한 공간에 화장실은 재래식 공용 화장실 단 두 개뿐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나가가 버려가지고 강리가 뭐 좀 살 등게살 까리 잘 까리 그거 사와가 끼리가 먹고 밥도 못 먹었다.
예.
시리 시리 묶어주고 저, 저 좋은 거는 팔고 누런 거 그거만 못 먹고 그거 가져와서 삶아가 그거를 먹고 된장이 있나.
예. 예. 예.
모두가 어렵고 힘들었던 시절, 삶을 지탱해 준 건 이웃들 그리고 이 집이었습니다.
딱 나오면은 그만 백곰마당 하는 게 백곰마당. 그 요즘 말 나오면 놀이터, 놀 수 있는 숨바꼭질 뭐 이런 거 전부 거기서 다 이루어졌죠. 워낙 전부 골목, 전부 골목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상상도 못합니다. 이거 짐을 지고 통과가 안 돼요. 니아까 못 들어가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열차촌에 살던 주민들은 올해 초 모두 흩어져 다른 곳에 거주지를 마련해 생활하고 있습니다.
열차촌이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선정돼 다음 달부터 철거에 들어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이제 주민이 원하는 그런 이제 걸로 이제 구성을 할 텐데 이 일대가 이제 주차 공간이 부족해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차 공간을 이제 조성을 하고 그 열차촌의 어떤 그런 의미를 새기기 위해서 열차촌 기억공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인근 주민들은 곧 사라질 열차촌을 오랫동안 기억하자며 아쉬운 마음에 축제도 열었습니다. 평리 일동 주민과 이주민, 지역 예술가 등 백여 명이 참여했고 골목 투어와 음악회, 옛 먹거리 체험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수십 년 삶의 애환이 묻어있는 터전. 세월이 변하면서 열차촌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달성군 다사읍에 있는 세천늪 테마정원이 대구 최초의 지방정원으로 조성됩니다.
내년 유월까지 산책과 휴양, 문화가 공존하는 테마 공간으로 조성돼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정원으로 거듭날 걸로 보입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성서 오 차 산업단지에 위치한 세천늪 테마정원이 지방정원으로 거듭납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조성해 운영하는 정원으로 전국에서 단 열 곳뿐인 시설입니다. 세천늪 테마정원은 이천십이 년 산단이 조성될 무렵 현재 자리에 있던 습지를 그대로 활용해 만들어졌습니다. 장마철에 빗물을 잠시 담아두는 공공공지로서의 기능을 갖고 있지만 늪 주변으로 나무가 우거지고 계절마다 다양한 꽃을 볼 수 있어서 주변 직장인들의 산책 코스로 인기가 높은 곳입니다.
시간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려요. 매일 두 바퀴씩 돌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일 좋은 게 계절마다 꽃이 다 다르게 펴서 너무 좋아요.
달성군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곳을 테마정원으로 가꿔왔습니다. 어린 왕자의 장미공원, 일곱 난장이의 사과정원, 도깨비의 황금정원 등 어린이는 물론 어른도 공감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특히 요즘에는 핑크뮬리가 정원을 가득 채워 가족이나 연인들의 주말 나들이 코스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아기가 두 명 있는데 일단 주말에는 와보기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밥 먹고 점심 때 일단 소화시키려고 걷고 있는데 뭐 지금 풍경도 잘 돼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달성군은 지방정원 등록에 필요한 필수 시설을 갖추기 위해 삼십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할 예정입니다. 화장실과 편의시설을 확충해 내년 유월쯤 보다 정돈된 세천늪 테마정원을 선보인다는 방침입니다. 산책과 휴양, 문화가 공존하는 대구 최초의 지방정원은 시민들의 정원 활동은 물론 관련 산업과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남구에선 대구 최초의 수도시설이자 국가등록문화유산인 대봉배수지가 시민들을 위한 공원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대구의 근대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하면서 맨발 산책로와 체육시설 등 물문화공원으로 변신한 건데요.
남구청은 안전 문제로 출입을 제한하고 있는 배수지 시설까지 향후 추가 개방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우성문 기자입니다.
천구백십팔 년 조성된 대구 최초 수도시설이자 국가등록 문화유산입니다. 대구 수도의 역사와 함께 근대 건축 양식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역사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대봉 배수지가 건설된 지 백육 년 만에 새로운 모습으로 단장했습니다. 마사토와 황토로 만든 맨발 걷기 산책로가 조성됐고 체육시설과 휴게 공간들도 설치됐습니다. 물문화공원이란 이름에 걸맞게 곳곳에 물을 상징하는 조형물도 조성됐습니다.
쉼터와 발을 씻을 수 있는 세족장까지 마련해서 도심 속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우리 근대 문화유산과 함께 수도산의 맑은 공기와 편안한 휴식처가 있는 대봉 배수지 물문화공원에 많이 놀러 오시길 바랍니다.
우리 남구에 이런 물문화 공원이 있어서 어, 전에 없던 문화 공간이 생긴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우리 주민들이 소통하면서 대화하고 건강도 다지고.
배수지 시설은 노후화에 따른 안전 문제 등으로 시민들에게 개방하지 않고 있지만 남구는 내년 예정된 국가유산 보수 정비 사업 등을 통해 추후 시민들에게 완전 개방하는 방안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이 대봉배수지 이 물문화공원이 대구를 대표하는 가장 상징성 있는 문화공원으로 발전해 갈 것을 기대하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에서 최대한 노력을 해서.
대구 최초 수도시설에서 대구 근대 역사를 품은 문화공원으로 변신한 대봉 배수지 물문화공원. 물의 도시 대구와 문화관광의 도시 남구의 새로운 명소로 거듭나기 위한 첫걸음이 시작됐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요즘 맨발 걷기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죠. 주민들의 반응이 좋다 보니 맨발 걷기 전용길을 만드는 지자체가 늘고 있는데요.
경기도에선 흙으로 만든 맨발길을 앞으로 모든 읍면동에 조성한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박희봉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시가 지난해 조성한 맨발 걷기 전용 길입니다. 족욕장까지 마련돼 다양한 방식으로 황토를 즐길 수 있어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맨발로 걷는 동안 발바닥이 자극돼 온몸에 생기가 돕니다.
사람을 이렇게 피해 다녀야 되는데 그냥 여기 서서 있어도 주니까 그게 참 잘해놓은 것 같아요.
앉아서 착지, 착지하는 거예요.
예. 예. 너무너무 좋아요.
현재 도내 각 지자체가 조성한 맨발길은 약 백여 곳입니다. 더 많은 곳에 조성해달라는 주민들의 요구가 잇따르고 있는 상황. 경기도는 공원과 숲길 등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생활권인 곳에 맨발길 천 곳을 조성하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도내 모든 읍면동에 최소 한 개 이상씩 맨발길이 만들어질 전망입니다. 기존에 조성된 맨발길에 대한 보완 작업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조성되는 흙길을 어, 마음껏 많이 걸으시면서 어, 건강해지시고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시고 또 주위 분들에게도 많이 권하셔서 건강한 경기도 또 행복한 경기도.
경기도는 지난해 광역 단위에서 처음으로 맨발 걷기 활성화 지원 조례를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도는 맨발길의 지속 가능한 운영을 위해 맞춤형 코스를 제공하는 한편 운영 관리 매뉴얼도 함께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 B tv 뉴스 박치풍입니다.
지난 팔월부터 경기 수원의 지역사회에서는 장애인 야간 학교를 돕기 위한 모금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공간이 협소해 학교 운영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전 비용을 마련해주기로 뜻을 모은 건데요.
모금 운동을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학교 이전에 필요한 목표 금액을 달성하면서 지역사회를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시 율천동에 살고 있는 김미진 씨 가족. 오목천동에 있는 장애인 야간학교를 돕기 위한 모금운동에 참여하기 위해 지난 한 달간 온 가족이 힘을 모았습니다. 미진 씨와 남편이 용돈을 쪼개 먼저 내놨고 아들들이 알바를 해 보태면서 삼십만 원을 만들어 학교에 전달했습니다.
다른 분이나 단체에 비하면 너무나 소액을 기부를 했는데 저희가 마지막으로 하니까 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가족이 모두 참여했다는데 큰 의의가 있는 것 같고.
미진 씨 가족의 성금 전달을 끝으로 모금운동은 막을 내렸습니다. 장애인 야간학교가 이전하려면 칠천삼백만 원이 필요한데 석 달 만에 목표액을 채운 겁니다. 지난 팔월부터 시작된 모금운동엔 수원 지역 일흔두 개 단체 천이백이십오 명이 동참했습니다.
시민분들이 정말 장애인분들의 그 평생 교육에 대해서 그리고 평생 당연히 받아야 되는 권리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들이 어, 지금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어서 네, 감사하고.
이로써 새벽빛 장애인 야간학교는 공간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은 강의실 한 개와 상담실이 전부인 곳에서 일흔다섯 명이 수업을 받고 있는데 이제 두 배 넓은 공간으로 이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새벽빛 장애인 야간학교 신승우 교장은 드디어 대기 중인 장애인들까지 학교에 나올 수 있게 됐다며 넓은 공간을 선물해준 수원 시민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대기자들 다 들어오라고 그래서 수업밖에 할 수 있고요. 예, 우리도 넓은 교실에서 화장실 갈 때, 어, 비켜 비켜 하지 않고 수업 끊어지지 않고 수업 받을 수 있게 됐고요. 어, 정말이지 너무 감사하고 계속 놀라고 있는 중입니다.
수원 시민들의 이웃사랑을 확인할 수 있었던 이번 모금운동 덕에 새벽빛 장애인 야간학교는 올해 안에 새 보금자리로 옮겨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B tv 뉴스 이재우입니다.
대구 중구는 아홉 개 구군 중 유일하게 공공수영장이 없는데요. 중구청이 오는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수영장과 키즈 놀이터, 장애인 헬스장 등을 갖춘 복합시설 건립공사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시설은 옛 대봉 도서관 부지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김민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중구 대봉동에 있는 옛 대봉도서관 부지. 이곳에 각종 체육시설과 노인복지관 그리고 장애인들을 위한 시설이 결합된 복합복지시설이 건립됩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중구청은 기공식을 열고 본격적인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수영장과 키즈놀이터, 노인복지관을 비롯해 장애인 헬스장 등 장애인을 위한 체육문화시설도 함께 들어섭니다. 특히 주민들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시설은 바로 수영장. 중구는 대구 아홉 개 구군에서 유일하게 공공수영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중구에는 없던 수영, 여태까지 없었던 수영장이 들어서 주민들이 어, 어, 저거 사설이나 먼 곳에 가다가 지금은 여기 들어온다는 게 주민들한테는 되게 행복이고 건강 챙기는 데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좋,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부터도 하고 싶은데도 좀 너무 멀고 또 없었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었죠. 네, 운동을 할 수가 없었죠.
이름은 복지누리 반다비 체육센터로 붙여졌습니다. 반다비는 장애인 올림픽 마스코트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장애인 생활밀착형 국민체육센터 공모사업에 중구가 선정되면서 사업 추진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인구가 이제 지난 이월 달에 구만 명을 이십 년 만에 처음 회복하고 어, 지난달 말 현재로 구만 오천팔백 명까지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사를 많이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서 이런 시설이 들어오면은 주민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사업비는 국비 사십일억 원을 포함해 총 삼백칠십일억 원이 투입됩니다. 완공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 일월이 목표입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대구 지역 기업 열 곳 중 여덟 곳이 육십 세 이상 근로자를 고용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또 일곱 곳 이상이 근로자 정년 연장이 필요하다고 봤고 현장 숙련공에 대한 수요도 많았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지역 산업 현장 근로자들의 연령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근로자 정년 연장을 추진하고 있지만 산업 현장에서는 이미 숙련된 기술을 가진 육십 세 이상 근로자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 대구상공회의소가 최근 실시한 육십 세 이상 근로자 고용 현황 및 인식조사에 따르면 지역 기업 열 곳 가운데 여덟 곳은 육십 세 이상 근로자를 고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조업과 비제조업 구분 없이 육십 세 이상 근로자 고용 비율이 높게 나타났는데 특히 제조업 가운데는 섬유와 자동차 부품 업종의 육십 세 이상 고용률이 평균을 웃돌았습니다. 육십 세 이상 근로자를 고용하는 이유로는 숙련된 기술과 풍부한 경험이란 응답이 팔십삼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청장년 인력 채용이 어려워서라는 응답도 사십일 점 삼 퍼센트로 산업 현장에서는 청년층 인력 수급의 어려움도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무직보다 현장직 고용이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됐으며 현장직 중에서는 단순직보다 숙련공에 대한 수요가 많았습니다. 또 응답기업 네 곳 중 한 곳은 육십 세 이상 근로자 비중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답했고 고용 형태도 정규직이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아 기업 현장에서 육십 세 이상 근로자의 비중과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중소기업이 많은 지역의 산업구조 특성상 숙련된 현장직 근로자의 안정적인 수급이 매우 중요합니다. 육십 세 이상 근로자의 계속 고용이 현장 인력 운용의 실질적인 대안으로 활용되고 있는 만큼 이에 대한 다각적인 지원책이 필요합니다.
현재 만 육십 세인 법정 정년 연장에 대해서는 칠십육 점 오 퍼센트가 필요하다고 답했고 법정 정년 적정 연령으로는 만 육십오 세가 칠십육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와 함께 육십 세 이상 근로자의 계속 고용 촉진에 필요한 지원책으로는 현행 월 삼십만 원, 최대 삼 년으로 지급되고 있는 고령자 계속 고용 장려금을 확대해달라는 응답과 세액공제 등 고령자 고용기업 인센티브를 늘려달라는 요구가 많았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늘봄학교에서 근무할 늘봄 교무행정실무사 백사십팔 명을 채용합니다. 늘봄 교무행정실무사는 내년 일월 일일부터 늘봄학교 행정과 회계, 운영, 관리 등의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원서는 온라인 교직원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 이십 일 오후 여섯 시까지 제출하면 됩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서류 전형과 면접 전형을 거쳐 다음 달 사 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달성군이 한국산업단지공단이 주관한 이천이십사 년 산업단지 환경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국비 육십억 원을 확보한 달성군은 총 구십육억 원을 들여 구지 농공단지에 청년문화센터를 건립할 예정입니다. 청년문화센터는 구지 농공단지 관리사무소를 철거하고 그 자리에 연면적 이천오백 제곱미터, 지상 사 층 규모로 건립됩니다. 일 층과 이 층에는 구내식당과 편의점, 피트니스 센터와 다목적 홀이, 삼 층과 사 층에는 기숙사와 코인 세탁소, 라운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대구 지역 아파트값의 하락세가 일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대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일주일 전에 비해 영 점 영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는 지난해 십일월 이후 오십이 주 연속이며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최대 하락폭입니다. 각 구군별로 보면 달서구가 용산동과 도원동 위주로 영 점 일삼 퍼센트 내렸고 달성군은 화원과 다사읍 위주로 영 점 일이 퍼센트, 남구도 봉덕동과 이천동 위주로 영 점 일이 퍼센트 각각 하락했습니다.
중구 대신동 청소년 지도협의회는 모범 장학생 다섯 명을 선발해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중고등학생들에게는 각각 삼십만 원이, 대학생들에게는 각각 오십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이번 장학금 전달은 학생들의 학업 성취와 사회적 역할을 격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대구지방보훈청은 한국해비타트와 가수션 등의 후원을 받아 서구에 거주하는 독립유공자 후손에게 새로운 주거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지원을 받은 이는 독립운동가 고 배용석 애국지사의 손자인 팔십육 세의 배모 씨로 기존에 거주하던 주택이 철거된 후 새 집을 제공받아 안정적인 생활 기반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달서구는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 오는 이십육 일 맞춤형 출산 정책 토론회를 엽니다. 다자녀 부모와 청년, 대학생의 의견을 들어 정책 반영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달성군 자원봉사센터는 최근 김장 나눔 행사를 진행하여 배추 천삼백 포기로 김치를 담가 북한 이탈 주민과 보훈 대상자 총 이백칠십 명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육십여 명의 자원봉사자가 참여하여 김장재료 구입부터 김치 버무리기, 포장 작업까지 기여하며 뜻깊은 나눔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피란민 마을 열차촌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전쟁으로 어려운 시절, 부지런히 또 악착같이 일하며 사회를 지탱해주는 주민들 덕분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도시 재생으로 다시 태어날 열차촌, 그 역사를 잊지 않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